제가 영상 초반에 올바른 자세로 잠만 잘 자도 재발률을 확 낮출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아마 다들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뭐 수면 자세가 이석증하고 무슨 관계가 있지? 하지만 이미 여러 연구들에서 수면하고 이석증 재발하고 관계가 있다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일본의 연구자들이 이제 보고한 연구가 있습니다. 거기에 따르면 이석증을 치료하고 나서 재발한 환자들을 대상으로 이제 연구를 했거든요. 이석증이 재발한 환자들은 이석증이 생겼던 귀를 아래로 이렇게 기울인 채 자는 경우가 많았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저도 실제로 그런 경험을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보통 이석증이 있다고 해도 입원은 잘 안 하거든요. 근데 제 환자분들 중에서 입원을 해서 하루에 여러 차례 반복해서 치료를 했던 이제 중년 여성분이 계셨습니다. 오전 오후에 한 두세 차례 정도 치료를 하시면 확실히 좋아지세요. 그래서 제가 이제 퇴근을 했다가 다음날 아침에 출근을 해서 다시 뵈면은 증상이 또 안 좋아져 있으세요. 그래서 이상해서 이제 하나하나 확인을 해봤죠. 그랬더니 이분이 이제 위장이 안 좋으신 거예요. 위장이 안 좋아서 위산 역류가 심해서 항상 한쪽으로만 이렇게 주무시는 버릇이 있으셨던 거예요. 그거를 교정했더니 그 다음에 이제 몇 번 치료했더니 금방 이제 좋아지시더라고요. 이제 저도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